저, 정, 스, 신, 딘. 정빈, 저스틴 비버.
아, 진짜 진짜
정신나갔냐? 정신 나갔냐? 저스틴 비버. 정신킨 비버. 저스틴 비버. 어떡해.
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.
언니가 날려준다. 강강술래.
추웠어. 추웠어.
강, 가, 강, 가, 강, 강강술래. 안 하죠? 강, 안 하죠? 강.
영주가 노래했었거든요.
맞아요. 제 옆 학원이었어요.
네, 같은
학원에서 영주 언니 어떤 어떤 옆 학원이요. 같은 학원이 아니에요. 옆 학원.
귀 열어요. 귀 열어요. 들려요?
예인아.
네? 귀 좀 열자. 인정. 인정. 귀를 열어달라는 말에는 나
누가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그런 말을 했어 언니한테.
사과해, 사과해. 격하게 인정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예인 되겠습니다.
더 열심히 무서워지는 거 아니야?